오늘은 가장 특별한 날이다. 녀석의 숨통을 조일 절호의 찬스! 조금만 기다려라.
다음 158번.
158번 지원자 오대 아니 권용준입니다.
팜스코에서 모두가 좋아하는 매력적인 육가공 제품을 만들고 싶은 김세윤입니다.
저는 15년 동안 하이포크를 먹었습니다.
날 가뒀던 그놈을 찾기 위해 먹었던 수많은 하이포크, 난 그 맛을 영원히 잊지 못해!
네, 그래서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하이포크가 어떤 맛이 나는지도 잘 알고 있고요.
하이포크에서 무슨 맛이 나나요?
하이포크만의 아니 그 하이포크만의 특유의 감칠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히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녀석의 가장 깊은 곳에 침투했다. 발 닦고 기다려라.